지우는 낡은 일기장의 페이지들을 스크린에 띄웠다. 그것은 그녀들의 진짜 어머니 강선영이 남긴 기록이었다. 가장 친한 친구인 박희진을 향한 믿음과 애정, 그리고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에 대한 이야기, 쌍둥이를 임신한 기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출산을 앞두고 박혜진의 행동에서 미묘한 불안감을 느끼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지우는 마지막으로 유전자 검사 결과를 공개했다. 박혜진 회장과 두 자매 사이에는 어떠한 혈연 관계도 없으며 오히려 강선영의 먼 친척과 친자 관계가 성립된다는 명백한 증거였다.
모든 것이 밝혀지자 박혜진은 더 이상 우아한 회장 행세를 할 수 없었다. 그녀의 얼굴에서 모든 가면이 벗겨져 내렸다.
이것이 제 어머니 강선영 씨가 남긴 마지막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증거입니다.
닥쳐! 그 입 닥치지 못해? 선영이는 내 것이었어. 그 남자도 태강도 너희들도 전부 내 것이어야 했어. 배신자는 선영이야. 감히 내 것을 모두 빼앗아간 건 그 애라고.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이야.
민서야, 넌 내 최고의 작품이었어. 내가 선영이보다 훨씬 더 완벽하게 키워낸 내 딸. 근데 감히 저 천한 것이 나타나 모든 걸 망쳐버렸어. 전부 망가졌어.